<clears throat> 예, 서영교 국회의원입니다. <clears throat> 윤석열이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그날이 기억납니다. 12월 3일. 무서웠습니다. 전두환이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광주 민중을 총기 개머리판으로 머리를 날려버리고 여대생들의 가슴도 총으로 칼로 쑤셔대던 그날이 있었습니다. 무서웠습니다. 저는 이화여대 총학생회장했고 치안본부에 끌려가 물고문도 당했습니다. 무서웠습니다. 그런데 이 윤석열이 갑자기 또 2025년에 비상계엄을 했습니까? 했습니다. 이 비상계엄 잘못된 거죠?
예, 그렇습니다.
상상이나 하셨습니까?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 비상계엄이 있던 날 12월 3일 법무부가 전부 다 긴급회의를 했습니다. 대법원도 긴급회의를 했습니다. 법제처는 긴급회의를 했습니까?
그 점에 대해서 긴급회의 했다는 얘기를 전혀 못 들었습니다. 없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파악해 두세요.
예.
법제처는 어떤 대응을 하려고 했는지 파악해 두세요. 화면에 보면 이완규, 박성재, 그리고 이상민, 그리고 김주현이 안가회동을 12월 4일 날 합니다. 이들은 왜 모였을까요? 이완규 그때 발언 있으면 띄워주겠습니까? 이완규 법제처장은 당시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저희 그냥 송년회 때 모이려고 모였어요. 그래서 저녁 먹는 자리였어요. 12월 4일 날요. 그러면서 다들 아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았습니다. 다들 답답하다는 말뿐이었습니다. 이완규 당시 법제처장이 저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12월 3일 비상계엄이 있었는데 12월 4일 안가에서 이완규, 박성재, 이상민, 김주현이 만났는데 그 다음 이완규 와서 저렇게 말했습니다. 영상 CCTV 한번 들어봐 주세요. 자, 계엄날, 계엄을 발표하기 전에 이상민의 얼굴입니다. 한덕수하고 저렇게 웃습니다. 조금 있으면 다 잡아가겠죠? 제가 단전단수 확실히 할게요. 문건 주고받습니다. 저런 이상민이 답답해하는 모습, 다들 아무것도 아는 게 없더라고요. 이완규 전 법제처장 어디서 거짓말을 합니까? 당시 이완규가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저녁 먹는 자리였어요. 다들 아는 게 별로 없더라고요. 답답해하더라고요. 어디서 거짓말을 하는 겁니까? 저 CCTV가 세상에 공개돼서 다시 한번 틀어주세요. CCTV에 이상민이 활짝 웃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 장면, 박성재는 무슨 짓을 했는지 이제 드러났습니다. 박성재가 무슨 짓을 했는지 출입국관리소 국장 그리고 교정본부장에게 구치소 3,600개를 확보했다고 보고받습니다. 저거 계엄 해제되니까 그날로 지웠어요. 그리고 문서가 복구됐어요. 그리고 출입국 금지 시키라고 했어요. 그리고 윤석열이 있는 그 방에 42분 동안 가장 장기적으로 머물렀어요. 윤석열이 비상계엄하자마자 하기 전부터 박성재는 같이 주요 임무 종사자예요. 그리고 3,600개 수용 공간을 마련하고 출입국 금지까지 시켜놓는데 저런 이상민, 박성재가 와서 이완규 어디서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다들 아무것도 모르더라고요. 답답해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저 말이 안 나왔으면 그때 그 말들은 전부 다 위증이에요. 그리고 다 숨겨질 줄 알았습니까? 김주현이 윤석열의 지시를 받아서 그 다음 뭐하러 모인 겁니까? 이 비상계엄의 내용이 있습니다. 비상계엄의 절차를 위반하면 안 돼요. 거기에 문서주의, 부서제도 요건 등이 있습니다. 이날 제대로 부서가 안 된 거예요. 문서가 제대로 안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완규와 이 여러 명은 모여서 그 다음 작업을 어떻게 할까? 그 다음 도모를 어떻게 할까? 이 내용을 한 겁니다. 이에 대해서 안에서 감찰하고 조사해볼 용이 없습니까?
그건 법제처의 손을 떠난 문제 아닌가 싶습니다. 법제처에서 자체적으로 조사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법제처가 보세요. 법제처 여러분, 이완규 어떤 자료를 검색했는지, 저 비상계엄을 어떻게 뒷받침하려고 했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법제처는 그날 회의를 하지 않았다면 그 뒤에 무엇을 뒷받침하려고 했는지, 내란 임무 종사자로 윤석열의 친구 절친 이완규 어떻게 살아왔는지, 저 비상계엄을 어떻게 사전에 알고 있었는지, 어떻게 뒷받침하려고 했는지, 그때 거짓말했던 거 오늘 나와서 또 거짓말하겠죠? 그런데 거짓말이 낱낱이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박성재와
네, 정리해 주십시오.
이상민이 몰라서 답답해한다고요? 저 내란 임무 종사자들의 저 모습 다 드러났는데 그때 이완규 아주 말 잘했습니다. 이완규 법제처장의 위증과 거짓, 내란 임무 종사를 국민께 낱낱이 고발합니다. 이상입니다.